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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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 네, 안녕하십니까. 꼬미입니다. 그럼 잘 안 보이죠? 하하하. 이 템을 보십시오. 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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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템. 왜, 왜 안 보이모? 제가 그때 길을 잃어버렸습니다. 여러분 다 알겠죠? 근데 집 좌표가 기억이 안 나는 겁니다. 그래서 키를 했는데 아이템도 없어요. 그래서 제가 크리에이티브 모드를 써서 복구를 했습니다. 원래 석탄 삼십사 개 썼는데 삼십이 개를 했고요. 철은 네 개, 철곡갱이 두 개, 그 다음에 자갈 삼십이 개, 구운 닭고기 다섯 개, 횃불 육십사 개 한 세트로 했습니다. 죄송합니다, 여러분. 음, 하지만, 아, 그리고 가위, 가위도 있었는데, 가위는 제가 하지 않아, 않기로 합니다. 일단은, 뽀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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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글. 제가 죽은 데가 어디지? 난 내가 지금 죽은 데를 가서 그 템을 먹고 싶다. 내 템 진짜 페이지 완벽하게 외웠어요. 어, 이제 길 잃어버릴 일 없을 것 같고요. 어, 잠깐만요. 아, 잠깐만, 나 뒤로 갈 깁니다. 찌기요. 아, 찌기요! 이 새끼들이 지금 날 가두겠다고? 흐찌요! 오케이. 오케이. Very good. Job, job, job. Jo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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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job. 아팡! 그리고 컴퓨터 반디캠이 지금 안 돼서 핸드폰으로 찍습니다. 입니다. 화질이 좀 안 좋네요. 음, 하지만 어쩔 수가 없어요. 방송이 그 제가 방송 안 찍고 하면 좀 이상해지거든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합니다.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. 다른 방법이 없거든요. 집좌표를 외웠다. 집좌표를 외웠다. 나는 집좌표를 또 많은 템을 또 구하게 될 겁니다. 일단 나무가 없는데요. 아, 맞다. 내 양 잡으러 가자 그랬지. 아, 이제 생각이 나네요, 좀. 슬라이딩! 아이씨, 양새끼. 이 미친놈들. 내가, 아! 까가가. 아야! 뻥끼!
레디. 뚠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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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뚠 뚠 뚠 뚠 뚠. 넌 날 봤다. 넌 이제 스파이요리다. 그는 여기를 유인해와라. 진짜. 뜬. 이게 뭐지? 이게 무엇이오? 기다리 벗어. 이거 왜 이러요? 다시 마크라는 건 쓰레빠들이 하는 건가요? 아니죠, 여러분. 제가 쓰레빠란 소리 졌나요? 저 쓰레빠 아닙니다. 펌킨 딴딴딴딴딴딴딴 빨리 캐라. 딴딴 지금밖에 기회 없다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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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이 정도면 될까요? 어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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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호박 펌킨을 캐라. 오늘의 미션 펌킨 캐서 집에 가기. 아, 아니 죽여달라고 오네. 죽여달라고 하면 죽여야죠. 안 그러십니까? 지 양새끼 내가 죽인다. 샹. 저마 때문에 내가 죽었잖아. 저마 때문에. 아, 내가 죽은데. 가고 싶다, 가고 싶다, 내가 죽은 대로. 시간도 많이 없다. 빨리 잡아야 돼. 일로와 이 새끼야! 기분 별로 안 좋아. 두 개. 설마 또 이러다 집 잃어버리는 거는 진짜 아니다. 진짜 이러면은 방송을 그만둬야 됩니다. 어? 마크 브이제이가 되면 안 돼요, 이런. 응? 알겠습니까? 조심히 다가가야 돼. 어? 어? 조심히. 조심히! 왜 그때 제가 좀비한테 죽을 뻔했던 그것인 것 같네요. 따다!
엄마, 살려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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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에 가야겠어요. 아, 집, 집에 가야겠어. 별로 보고 싶은 마음이 없다. 여기 어디야? 예, 아미나! 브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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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라. 난 이제 물속에서만 살 거야. 이제 물속에서 살 수 있는 가치가 없다. 내려간다. 잠깐만. 아! 아, 죄송합니다. 다음에 봅시다. 이상 꼬미였습니다.